안녕하세요, 김대현입니다. 오늘은 문득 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제 앞으로는 아내 말을 좀 잘 듣고 살아야 되겠다. 그래서 그 아내 말, 앞으로는 이제 여자 말 잘 듣고 아내 말 잘 듣고 그래야 되겠다. 뭐 사실은 늘 뭐 이제 뭐 아내 말을 들으면 자다가 떡이 생긴다 뭐 그런 말도 많았지만, 어 저는 뭐 다른 분은 모르겠고 저 그런 말을 좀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끔찍이도 그 아내 말을 안 듣고 그냥 자기 주장만 세고 그런 스타일이었는데, 왜 이제 앞으로 아내 말을 잘 듣겠다고 결심을 했는가 하면 뭐 본능적으로 그래야만 살 것 같은 어떤 뭐 <laughs> 그런 그 주변의 압박감도 있겠지만, 우연히 이제 어떤 지인과 얘기하다가 지인이 미국의 교민사회에 놀러 갔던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근데 지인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거기 가면 이제 노인사회가 두 부류가 있다. 뭐 여성들 중심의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뭐 여성 할머니 중심의 사회가 있고 할아버지 중심의 사회가 있는데, 할머니 중심 사회는 그냥 끼리끼리 모여 다니면서 참 잘 지내신다. 뭐 어디 뭐 노인센터에 가서 뭐 오 불이고 십 불 받았다, 그 모았다가 또 어디 가서 맛있는 거 사 먹기도 하고, 또 뭐 누구네 집에 가서 뭐 부침개도 부쳐 먹고 요리도 해 먹고. 근데 그 말은 저도 좀 동의는 하는 게 뭐냐면, 우리나라도 이렇게 노인분들 이제 그 이렇게 티비에 나오는 거 보면, 특히 시골에서 보면 그 노인회관에 이렇게 모이면은 여성분들끼리는 뭔가 음식을 계속 해 드시잖아요. 근데 남성분들은 나이 들고 뭐 할 줄 아는 게 없더라고요. 고작해야 뭐 농촌에 나오는 건 뭐냐면, 남자들은 어디 가서 뭐, 어, 무슨 약초를 캐오거나 뭐 고기를 잡아오거나 그걸 이제 그 이제 할머니들께서 이렇게 막 요리하고 막 그런 거 나오는, 나오는 것처럼, 어, 그래서 뭐, 어, 여성들이 잘 지내긴 하겠다. 근데 남성들은 왜 못 지내냐 그랬더니 남자들은 모이기만 하면 싸운대요. 정치 얘기하면서 막 싸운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을 그냥 우스개로 듣고 있다가, 우스개로 듣고 있다가, 아, 저 모습이 나이 들어서도 싸우는 저 모습이 나의 미래이면 어떡할까? 그러면 그분들이 왜 싸우냐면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니까 싸우는 거 아니에요. 다른 사람의 생각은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싸우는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저한테 다시 충격적으로 다가온 게 뭐냐면, 저도 사실은 그런 뭐 이번에 선거나 그런 것 때문에 뭐, 뭐 이게 진영이 다르고 그러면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감정 상해가지고 뭐, 뭐 친삭, 뭐 패친 삭제하고 전화번호 삭제하고 내 이 새끼 다시는 안 본다 그러고, 저도 그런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. 근데 또 뒤집어보면 또 꼭 선거 때문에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, 어, 뭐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친구들 관계가 있겠지만, 친구들 중에서도 뭔가 나한테 기분 나쁘면은 그냥 저도 그냥 다시는 안 보고 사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그 다시는 안 보고 사는 게 자랑스럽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, 어, 만족하는 어떤 그런 그 시절도 있었는데, 갑자기 야, 나이 들어서 저렇게 늙은 꼰대, 고집불통의 꼰대가 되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이 불안감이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.
또 전에 이제 집사람이 그런 말을 저한테 했어요. 당신은 참 성격이 못돼서 친구가 없어서 자기가 유일한 친구일 거라고 뭐 우스갯소리로 했는데, 저는 아내의 말에 그렇지 않다고 백 퍼센트 부정하지 않았어요. 어떻게 보면 아내의 말이 맞을 수도 있다라는 그 생각이 좀 들었는데, 고러한 생각들, 아내의 말, 어, 그 다음에 어, 미국의 할아버지들이 주로 싸운다라는 그런 말, 어, 듣고 보니까, 그래서 제가 요새 결심한 게 뭐냐면, 아, 이제 나는 앞으로 더 이상, 어, 내 나이 칠십에, 어, 고집불통의 꼰대가 되지는 말아야 되겠다. 근데 고민하는 거예요. 그러면 고집불통의 꼰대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막 고민을 하다가 문득 어제 일입니다. 집사람이 이제 제가 머리를 좀 깎는다고 하니까 그 어디서 깎냐 그래서 제가 다 잘 가던 단골 미장원이 문을 닫았기 때문에 동네에서 깎겠다. 그래서 집사람이 어, 동네에서 깎지 말래요. 잘 못 깎는다고. 근데 참 여자들도 이상해요. 그 뭐 남자 머리 뭐 잘 깎고 못 깎고 어디 있겠어요. 그죠? 근데 이제 그 집사람이 이제 가라는 데를 가서 이제 예약을 해줘서 가서 깎았는데, 어머, 가격도 같은데 서비스 훨씬 좋고 그래도 조금 더 잘 다듬어주고 해서, 아, 아내 말을 듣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, 아, 이제는 진짜 아내 말을 좀 듣고 살아볼까? 뭐 앞으로 이제 뭐 저도 이제 나이가 뭐 이제 곧 육십이니까 뭐 아내하고 같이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아주 운이 좋으면은 뭐 한 삼십 년쯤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지금까지 뭐 살아온 게 한 삼십 년 된다고 치고, 그러면 아, 지금까지 앞으로의 인생 전반전은 아내 말 안 듣고 내 주장대로 막 살았다면 앞으로 삼십 년은 아내 말 듣고 살아야 되겠다. 어떻게 보면 뭐 아내 말 듣고 사는 게 아내의 껍데기하고 사는 게 아니라 아내의 마음하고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데, 그 단순한 그 방법을 제가 몰랐던 게 아닐까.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. 앞으로는 아내 말을 잘 듣고 잘 듣고 모든 걸 아내하고 의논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인생 후반전 살아볼 테니, 뭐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좀 생각이 좀 있으시다면 아내 말을 잘 듣고 어, 어, 인생 후반전 행복하게 사시기를, 아, 즐겁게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바랍니다. 여러분 오늘도 안녕.